가을에 태어난 계사일주는 계사가 물이라 그랬잖아요. 가을은 신유술, 계절은 금의 계절이에요. 그럼 금생수라 그래서 내가 부족한 것들을 채워주고 감싸주고 이렇게 또 나를 배려해주고 또 배우거나 내가 또 이렇게 배울 수도 있고 인복 많이 늘어나요. 그러다 보니까 집중력도 강해지고 막 판단력도 올라가고 계사가 약간 고지식한 면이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지혜가 충분하면서 고지식한 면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 조금 냉정하게 보이기도 하고 약간은 빈틈없어 보이기도 해요. 계사일주가 가을에 태어나신 분들은 너무 법대로 규정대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의 융통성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융통성이 없어야지 또 잘하는 금융권이라든지 법률 관련 일, 데이터 분석하고 자료 분석하는 일은 참 잘하실 수 있는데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지혜를 조금 더 나누려고 하는 그런 기회를 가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하고 막 소통하려고 하셨으면 좋겠고, 그러면서 그 소통 속에서 내가 알고 있는 게 맞다 할지라도 너무 이게 맞아 하지 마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하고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식하고의 조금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그 차이를 인정해주면서 받아들이려고 한다 그러면 가을에 태어난 계사일주 너무 멋있어요. 겨울에 태어난 계사일주는 계가 물이에요. 근데 겨울도 물의 계절이잖아요. 해자축 3개월이 물에 해당하는 계절인데 그러다 보니까 자신감도 생기고 안정감도 생기고 그러면서 사고의 깊이도 깊어지고 그러다 보면 아, 나 이건 이렇게 하면 괜찮겠다라는 거, 더군다나 계사일주가 고지식하고 보수적이면서 성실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내가 내 계절을 만나면 안정감이 생기면서 그 성실함으로 내가 많은 걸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계획이 세워질 수 있는 때인데 그럴 때라 할지라도 내가 조금 더 생각해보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꾸준히, 그 다음에 계사에서 사는 돈에 해당하는 글씨거든요. 근데 내가 안정감이 있고 내가 편안해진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내가 조금 더 욕심을 내셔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계사일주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내가 물인데 해자축도 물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나하고 똑같은 오행이 들어오면 n분의 1을 하면서 나눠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계사일주 같은 경우는 금전에 대한 부분에서는 관리가 조금 철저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생각하는 부분을 이제 아까 현실적인 목표를 세워서 꾸준히 실천하시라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실천에 대해서 필요한 부분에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가르쳐 주거나 상담을 해주거나, 그리고 심리하고 연관된 부분에서 일을 하셔도 굉장히 많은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이 계사일주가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오늘은 계사일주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감사합니다.